우리 사회에서 겸손은 참 중요한 미덕입니다. 물론 요즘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자기를 낮추기보다는 어떻게든 적극적으로 스스로 어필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겸손은 우리 사회에서 참 중요한 덕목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겸손에 익숙하고 또 겸손을 중요하게 생각하느냐 하면 손님이 오신다고 하면 열심히 청소를 하고 또 열심히 음식을 준비를 하죠. 그리고 손님이 오시면은 집을 못 치워서 지저분하다고 말을 하고 또 차린 게 없어서 먹을 게 없지만 많이 드시라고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을 그래도 겸손이 중요하니까 겸손하게 말을 하곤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겸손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또 마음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거칠에라도 겸손의 말을 하신 적이 많을 겁니다. 겸손을 강조하는 이 우리 사회의 문화는 신앙생활을 할 때 참 좋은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도 겸손이 아주 중요한 신앙의 덕목으로 말씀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모습 중에 하나인데 얼마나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직접 겸손의 본을 보이시고 예수님을 겸손의 왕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하는 점 또한 있습니다. 겸손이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데 우리에게 익숙한 이 겸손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겸손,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과 의미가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져야 하는 진정한 겸손이 무엇인지, 신앙의 덕목으로서의 겸손과 우리에게 익숙한 사회의 미덕으로서의 겸손이 어떻게 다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모세가 등장합니다. 모세는 모두 잘 알고 계시죠? 성경에서 모세보다 놀라운 일, 또 대단한 일을 많이 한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모세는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구약 성경을 대표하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기반을 다진 그런 지도자였습니다. 게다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다섯 권의 성경을 기록해서 이 앞에 다섯 권의 성경을 모세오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에서도 모세 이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할 정도로 모세는 구약 성경에서 아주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이런 대단한 모세를 하나님께서 처음 부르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어, 첫 번째 개척 첫 번째 예배 때 나눴던 말씀, 떨기나무를 통해서 모세에게 나타나신 바로 뒤에 어, 바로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괴로워하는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 모세를 사용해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떨기나무를 보고 놀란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에 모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본문 십일 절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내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거대한 강대국인 애굽의 왕 바로 앞에 가서 이백만 명이나 되는 노예, 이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하겠습니까? 쉬운 일이 분명 아니겠죠. 내가 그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냐고 묻습니다. 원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기 손으로 구원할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때려 죽이기도 했었죠. 그런데 이제 너를 사용하겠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 내가 왕년의 왕자였지, 내가 그런 사람이었지, 아, 이제 광야에서 오랜 시간 보내다가 드디어 빛을 보는구나, 드디어 하나님께서 때가 됐으니 나를 사용해 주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은 그럴 능력이 없다고, 내가 도대체 누구이기에 그런 일을 할 수 있느냐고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요, 아주 교만했던, 내가 이스라엘을 구원해야지라고 생각했던 교만한 모세가 자신을 낮추는 것을 보니까 아, 광야에서의 사십 년의 세월로 인해서 많이 깎이고 참 겸손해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과연 이 모세의 모습이 겸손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계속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누구이기에 나를 사용하십니까? 라고 묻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또 물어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라고 하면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라고 물으면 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아주 길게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 너희들의 조상의 하나님이신 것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그치시는 것이 아니라 애굽 왕에게 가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도 알려주시고 또 심지어 애굽 왕이 허락하지 않아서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 그 나라가 공격을 받은 후에야 이스라엘을 보내줄 것을 알려주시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또 이렇게 묻습니다. 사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해도 그래도 나는 안 믿을 겁니다. 나를 믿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능력을 모세에게 보여주십니다. 손에 있는 지팡이가 뱀으로 변화되는 것도 보여주시고 또 모세의 손에 순식간에 나병이 들었다가 다시 회복되게 하는 기적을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이 능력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여주라 라고 하시고 이것도 믿지 않으면 나일강물이 피로 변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정도로 말씀을 하시면 알겠습니다 하고 가야 되는데 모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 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십삼 절에선 이렇게 말해요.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하나님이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고 하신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직접 체험한 모세가 여전히 못하겠다고 자신은 능력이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모세는 진심으로 자기가 그런 능력이 없는 사람이어서 더 뛰어난 좋은 사람을 보내기 바랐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준으로는 정말로 겸손한 마음에서 한 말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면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겸손의 모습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능력을 줄 테니 너는 그저 도구로 일을 하라고 하시는데 나는 부족하다고, 나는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데 자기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하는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겸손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해서 크게 노하셨습니다. 제가 개척을 하기 직전에 절 아껴주셨던 권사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신 적이 있어요. 제가 얘기를 했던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어, 목사님은 얼마나 자기를 내려놓으셨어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 권사님이 개척을 하는 목사님에게 꼭 하는 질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개척할 준비가 얼마나 됐느냐라는 질문이겠죠. 어, 제가 어떻게 답변을 했냐면, 권사님, 제가 신학을 하기로 결심했을 때 저의 절반을 버렸고, 제가 결혼 생활을 하면서 나머지의 절반을 또 버렸고, 제가 개척을 하기로 결심을 했을 때 그 나머지의 또 절반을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버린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진짜 교만했다는 사실을 깨닫는 데에는 모세처럼 광야에서의 사십 년도 필요 없고 개척하고 사 개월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개척하고 사 개월이 딱 지나 보니까, 아, 내가 개, 팔, 구십 퍼센트를 나를 버렸다라고 말을 했는데 팔, 구십 퍼센트는커녕 팔, 구 퍼센트도 못, 못 버렸구나. 나를 못 버렸을 뿐만이 아니라 내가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개척, 개척할 만한 능력이 참 많이 부족하구나. 더 솔직히 말하면 목사할 깜냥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들 때면 뭐 누구에게 그런 마음을 털어놓겠어요? 기도도 하고 그러다 또 힘들면 종종 아내에게 힘든 마음을 털어놓는데 제 아내가 뭐라고 하냐면은 그럼 그냥 그만둬 라고 하더라고요. 제 아내가 원래 공감을 참 잘해준다는 F 성향이었는데 아들 둘 키우더니 완전히 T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엠비티아이가 진짜 변했더라고요, T로. 어, 제가 스스로 목사를 할 깜냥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아내가 매정하게 그냥 그만두라고 말해도 어, 아무리 힘들어도 저는 그냥 그만둘 수가 없습니다. 나의 부족함을 깨달았기에 제가 겸손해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냥 그만, 그만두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겸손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할 때, 하나님이 부르실 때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의 능력의 부족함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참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목사로서 또 개척교회 목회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은 저 같은 목회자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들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부르신 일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교회에서, 또 여러분의 일터에서, 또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인간관계에서 분명히 하나님의 부르심이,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이 부담이 되기도 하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는 부족하다고 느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이 부르신 만큼, 하나님이 그곳에 두신 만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을 믿으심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겸손의 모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모세의 이야기로 돌아오면 그래도 모세가 참 대단한 것은 하나님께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애굽으로 돌아가서 당당하게 애굽의 왕 바로와 대면하고 이스라엘 백성 이백만 명의 백성을 인도하여 나왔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는 하나님의 율법을 직접 받기도 하고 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막을 세우는 아주 큰 일들을 잘 해냈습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다투는 일이 생깁니다. 광야에서 사막이니까 마실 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에게 왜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했느냐고 불평하며 따지는 일이 생겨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물을 얻을 방법을 알려주시고 모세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모세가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뭐라고 말을 하냐면 우리가 반석에서 물을 내겠다라고 말합니다. 처음 하나님의 부르심에 나는 부족합니다. 저는 못합니다. 라고 고백했던 모세가 이제는 반석에서 물을 내는 굉장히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하겠다, 내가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저 뭐라고 명령하셨냐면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고 시키셨는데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죠. 하나님의 명령과 다른 행동을 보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은 아무것도 못한다라고 고백했었는데 이제는 감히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겠다고 말하고 내가 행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뤄놓은 일이 많아지고 큰 능력들을 행하다 보니까 나를 낮추는 모습도 없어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도 없어졌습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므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다고 교만하게 말했던 이 죄에 대해서 나를 믿지 않은 죄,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나는 못한다고 말했을 때 그것도 분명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 겸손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크게 노하시긴 하셨지만 그래도 모세를 잘 알려주시고 모세에게 알려주시고 모세가 진정한 겸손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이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모세와 함께 일하지 않, 않으시겠다고, 너희가 나를 믿지 않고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고 더욱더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도 겸손하지 않은 모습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겠다고 또 내가 행동하는 모습이 더욱더 큰 교만의 죄인 것입니다. 이 모습은 사실 우리가 너무나 쉽게 빠지는 교만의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언가를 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시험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의 승진이 될 수도 있고 일터에서 뭐 부동산 청약이 될 수도 있고 간절히 기도할 때가 있는데 그 일이 실패하면 우리는 누구 탓을 하죠? 그 일이 하나님 탓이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은 하나님 탓이다. 그런데 그 일을 성취하면 누구 덕이 되죠? 우리는 내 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혜롭게 잘해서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금세 하나님을 잊고 교만의 죄에 빠지게 됩니다. 사실 그 반대가 되어야 하잖아요. 실패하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내 탓이 되고, 성취를 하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덕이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그 반대로 생각하는 교만의 죄에 빠집니다.
겉으로 겸손한 척 말은 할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겸손하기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제가 성취하고 이루고 자랑할 게 뭐가 있겠어요? 세상적으로 봤을 때 저는 돈도 없고, 객관적으로 봐도 그렇죠. 돈도 없고 명예도 없고 권력도 없고 이룬 것도 없는 아주 젊은 목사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저보다 다 거의 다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그런데도 제가 가진 아주 작은 것들, 내가 이룬 아주 작은 일들로 인해서 너무나도 쉽게 교만에 빠지곤 해요. 그나마 없는 것 중에 갖고 있고 이룬 것들 다 하나님이 주시고 이루어 주신 것인데 내가 가진 것, 내가 이룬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느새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고 나만 남는 모습을 종종 보곤 합니다. 이 교만의 죄는 가진 것이 많고 이룬 것이 더 많을수록 훨씬 더 위험해집니다. 가진 것과 이룬 것이 많다면 모세와 같은 사람도 넘어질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죄의 유혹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 대부분 저보다 오래 사시고 적어도 저보다 많은 것을 가지고 계실 거고 저보다는 많은 것을 이루셨을 겁니다. 그래서 훨씬 더 많은 유혹이 있을 줄로 압니다. 내가 여-, 했다고 여기고 그래서 이제 내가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교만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했다고 여기고 내가 할 수 있다고 여기는 교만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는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셨는데 내가 살아오며 이뤄낸 것들을 돌아보며 내가 가진 것들을 바라보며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랑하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겸손의 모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신앙의 덕목으로서의 겸손의 두 가지 의미를 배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내가 할 수 없다고, 내가 부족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겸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것이 겸손입니다. 두 번째로 모든 것을 내가 했고 내가 할 수 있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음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겸손입니다. 성경적인 겸손의 의미를 늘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순종하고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